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2절로 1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지 퀴즈를 각자 먼저 해보시고 그리고 해설을 듣고 나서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주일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가번을 봅니다. 하나님 법칙과 지지성경 명령공식 1사로 문답 확인하기. 네, 하나님 법칙, 법칙을 말하면 변치 않는 건데 하나님께서 뭡니까? 사랑, 생명 변치 않습니다. 참사랑, 영원한 사랑, 하나님 사랑이시라. 또 뭡니까? 생명, 영원한 생명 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와 같이 영이 살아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사랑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는데 또 뭡니까? 그래서 성경도 주셨죠. 영의 생명의 말씀이죠. 자, 그렇게 하시고 12절 말씀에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자, 이 말씀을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께서 뭡니까? 바로 사랑이시고 영원한 생명 되시는 분이시다. 더불어 뭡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 주신 목적도 바로 그거죠. 바로 우리가 영이 살아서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영원히 함께 살기를 원하시는 나의 주인과 왕이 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그분 뜻대로 사는 것이 원칙인데 그분 뜻이 바로 뭐냐? 하나님 말씀이 바로 그분 뜻이죠. 사랑의 편지고 생명의 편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요한복음 20장 말씀같이 성경의 목적이 바로 뭡니까? 죽은 영 사는 것이 바로 목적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대로 사는 것인데 부활이 없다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이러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응? 부활이 있다. 부활은 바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니까 그래서 부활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근데 두 번째, 오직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이번은 뭐냐? 선악과 죄로다가 사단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마음속에요. 사단이 주인과 왕 행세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영이 죽어가지고는요, 바로 사단한테 우리가 쓰임받고 종이 되어 쓰임받는 것도 모르고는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봐도 잘못 보는 것이고요. 그럼 뭡니까? 말씀을 한다고 안 됩니다. 그래서 영이 죽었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거 죽은 영 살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말씀도 주신 것인데요. 그러니까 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육도 물론 중요하지만 영은 더욱더 중요한 거, 영원하기 때문에 육의 결국은 다 버릴 거 아닙니까? 잠깐 쉬다가 버릴 거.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직 원하시는 거 죽은 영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세 번째, 그럼 말씀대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말씀 주셨어요. 그럼 하나님 뜻대로 말씀대로 한다? 인간이 한다? 안 됩니다. 영이 죽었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말씀, 영의 말씀 4차원이잖아요. 인간은 볼 수도 알 수도 행할 수도 없습니다. 한다면 결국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라서 외식하는 것이지요. 서기관 바리새인같이. 그래서 우리는 말씀대로 하면 외식의 죄가 되고요. 안 하면 불순종의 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네 번째, 그럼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니까 하나님이 하시도록 해야 되는데요. 그러려면 하나님의 영의 생명이시라서 영의 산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십니다. 영이 죽으면 누굽니까? 사단이 하죠. 그래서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영이 산 것만큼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 삼아 하심으로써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럼 뭡니까? 믿는 게 바로 뭡니까? 영접하는 거. 바로 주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는 것이 바로 믿는 것이죠. 그러면 뭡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 믿으면 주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지옥 전에 천국 가니 세상에 믿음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믿음이 있다 할 것 같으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요. 말씀대로 되는 거고요. 영이 산자가 되는 것이 바로 뭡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그냥 말씀대로 돼. 믿음만큼 말씀이 다 되는 것이죠. 믿음만큼. 또 뭐라 뭡니까? 영적인 말씀뿐만 아니라 육적인 세상 일도 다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 되시기 때문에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부모를 통해 낳게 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네, 그러면 나번을 봅니다. 지지 믿음 받기 공식 일사는 문답 확인하기. 자, 믿음은 정말로 금보다 귀한 믿음, 가장 귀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귀하기 때문에 믿음 받는 공식도 주셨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14절 말씀에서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네, 이 말씀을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데 어떤 마음을 원하시느냐? 예, 우리가요 말씀대로 되기를 원해야 됩니다. 원하는데 그것도 적당히 미지근이 아니고 최선을 다하는 마음. 예, 왜요? 가장 중요한 건 믿음이 아니면 지옥 가는 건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단 마음을 원하시는데 말씀대로 되기를 최선을 다해서 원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헛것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요. 그런 마음. 그 다음 마음 안에서 되는 것이 아니고 두 번째, 뭐 하게 원하시느냐? 그분의 도움이 필요하죠. 그래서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합니다. 부르짖는 기도. 그럽니까? 하되 말씀대로 꼭 바른 믿음 갖는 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러는 거죠. 도움을 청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세 번째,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럼 뭡니까? 내가 최선을 다하는 마음에다가 그 다음에 부르짖는 기도를 합니다. 바로 최선 부르서 기도가 충성인데 우리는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거죠. 모든 건 다요. 맡은 자에게는 거기에 충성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와 같이 최선을 다하고 기도를 해서 충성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 뜻에 맞아야 돼, 이게요. 벗어나면 벗어난 것만큼 죄를 짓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이러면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청소를 하는데 청소한 만큼 어찌 되냐? 마음 문을 열어주시면서 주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시면 영접되는 것이죠. 믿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내 마음속에 누가 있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선악과 주려다가 사단이 있기 때문에 죽음의 영, 예수님의 영, 생명 되시죠. 영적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청소한 것만큼 통회 자복이 일어납니다. 네. 통회 자복, 막 회개가 막 생기는 것이죠. 하면서 뭡니까? 영적 전쟁이 일어나가지고는 사단의 발악하다 나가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영접해서 믿는 자가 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통회 자복이 되면서 성령 체험을 하게 되고 막 그러는 것이죠. 네 번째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그렇게 믿음 받을 거 어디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믿는 자의 표적까지 보여주십니다. 방언도 나오게 돼. 그냥. 예. 그냥 말로 홀려면 그냥 막 방언이 막 나오는 것이죠. 그냥 하나님 기뻐하시면서 또 뭐랍니까? 그다음 귀신도 쫓아내게 되고요. 앓는 자 병도 낫게 하고 막 되는 것이 정신이 정자 청청이 되고, 이거 바로 뭡니까? 그걸 통해서 이야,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뭡니까? 확인시켜 주시오. 그러면 뭡니까? 증명까지 해주시오. 그러니까 뭡니까? 확실히 진짜 믿음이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네. 그래서 우리가 믿음 받는다 하더라도 이와 같이 뭡니까? 통회 자복을 하면서 성령 체험을 하면서 또 뭡니까? 표적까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그런 믿음을 받는다면 확실하죠. 그래서 그만큼 믿음은 중요하기 때문에 공식도 주지 않고 표적까지 보이시는 거. 그래서 모두 표적까지 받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미지근하게 사람들한테 인정받아. 아우, 참 믿음 참 좋아. 그거 갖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주셔야 확실하죠. 네. 그래서 바로 마음 최선을 다하는 마음에다가 두 번째 부르짖는 기도. 기도를 하다 뭡니까? 부르짖는 기도는 그분 뜻에 맞추는 것이 기도가 되죠. 그러니까 뭡니까? 너희 믿음도 그러면 안 되죠. 헛것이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분 뜻에 맞춰서요. 근데 기도가 뭡니까? 이거는 적당히가 아니고 부르짖는 기도로 하는 것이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 크고 비밀한 영적인 것도 믿음이 영이 산자만 알 수 있는 영적인 것도 보여준다고 했기 때문에요. 부르짖는 기도가 중요하죠. 충성만큼 통회 자복이 일어나면서 성령 체험을 하게 되면서 믿는 자의 표적까지 다 보여주신다. 이렇게요. 다번을 봅니다.
지지 문제 해결 공식 일사람 문답 확인하기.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이 없는 자도 믿음이 있는 줄을 착각하기 쉬워요. 또는 문제 해결도요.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을 문제 해결로, 그건 인간 기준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뭡니까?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을 해결하다. 그러면 하나님은 문제가 뭐 장난치신 분이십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하나님께서는요, 문제 해결 공식을 주신 것은 우리가 믿음이 없는 자도 있는 줄 착각하고 있어요. 사단에 속아가지고는. 믿음이 적은 자 다 된 줄 알아 섰다 싶은 마음 갖기 쉽죠. 그래서 우리 믿음을 확인시켜 주시면서 더 큰 믿음 받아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가장 귀한 근무적인 믿음을 넉넉히 받아가지고 넉넉히 천국 오라고 먼저 갖다가 공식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뭡니까? 학생들 사랑과 관심 때문에 문제를 내잖아요. 문제를 내는 거 신경 써야 되고요. 채점하는 건 다 시간 많이 들이는 것인데 왜냐? 다 자기 실력 확인하고 더 자극받아 열심히 공부해서 실력은 더 많이 쌓아가지고 스카이대 가라고. 하나님 또 사랑이시라 더욱더 하시죠. 힘들지만 가슴 아프시지만 우리보다 더 마음 아파하시면서도 문제를 허락하셔. 우리 믿음을 확인하고 영적 철들라고요. 믿음 더 많이 받으라고. 그래서 그래가지고는 더 믿음 많이 받아서 천국 넉넉히 와서 영원히 살자고. 그래서 문제 공식까지 주셨는데요. 자, 그렇게 하시고 18절 말씀에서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네, 이 말씀을 보고 어떻게 어떻습니까? 세상의 삶은 육적인 삶인데 그림자 헛된 거 아닙니까? 육은 영의 그림자, 3차원, 4차원의 그림자, 영 4차원의 그림자, 세상 건 다 그림자 헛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솔로몬도 했잖아요. 헛되고 헛되면 헛되고 헛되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세상 부귀 영화 왕권 다 누려봤지만서도 막상 보니까 다 헛된 것들이야. 고벼 고니타. 그래서 뭡니까? 뭐가 진짜냐? 바로 믿음이 진짜 중요한 것이죠. 믿음보다 귀한 게 금보다 귀한 믿음이고요. 그래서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뿐이라 할 것 같으면은 우리 믿는 사람들요, 불쌍한 사람이죠. 그래서 바로 이걸 공식에 대입합니다. 첫 번째 누가 허락? 누가 허락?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왜요? 우리 믿음을 확인하고 더 큰 믿음 받으라고. 응? 예수님 믿는다 하면서도 뭡니까? 육적인 것에 관심을 막 두고 있어요. 그래서 뭡니까? 세상 부귀 막 누리면서 세상에 잘 되는 것을 복인 줄 알아요. 그럼 뭡니까? 그냥 남보다 더 유명해지고 뭐 등등. 어?
바로 그건 다 그림자들인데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어 영적 철이 없어가지고는요. 그냥 가짜가 진짜같이 보이는 것이죠. 그리고 진짜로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내 눈에 볼 수 없다고 그래가지고는 그냥 없는 거로 생각하는 것이죠. 그냥 교회만 다니면 되고 그냥 남들이 뭔가 하는 대로 주의를 헌답식으로 하고 그래. 그냥 외식하는 것이 이게요. 서기관 바리새인같이. 하기가 너무 쉬워서 정말 조심하고 주의는요 특히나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남까지 죽여요. 서기관 바리새인같이요. 가장 큰 죄, 뱀들아 독새끼에서 저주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고 더 큰 믿음 받으라고 사랑 가운데 하시는 것이죠. 두 번째, 누가 문제가 되느냐? 사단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모든 분들은 다 사단. 하나님께서 세상의 왕으로 세워 잠깐 세워가지고 뭡니까? 바로 사단을 통해서 문제를 허락하시면서 믿음의 백성들 신앙 훈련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더 믿음 받으라고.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먼저 인정을 하고요. 두 번째 뭡니까? 사단이다. 그렇게 해야 문제가 풀리지 않으면 사단에 속는 것입니다. 다른 거 찾습니까? 아니에요. 문제가 빨리 끝나는 것이 그게 바로 해결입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문제가 가정 문제, 개인 문제, 국가 문제, 모든 문제 다 영역 문제 전부 다 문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 목적으로 뭡니까? 우리 믿음을 확인하고 더 큰 믿음 받으라고 하는 것이 그분 뜻인데 딴 일 하게 하시고요. 왜요? 믿음이 적으니까 없거나 괜히 보이려고 사람들 앞에 이렇게요. 척하려고. 세 번째 해답과 할 일은 뭐냐? 해답은 바로 예수님께서 답 되시죠. 십자가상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다 줬다 선포하시고 다 줬다. 하면서 뭐냐? 부활로 증명까지 해주셨어요. 부활 해서 바로 부활의 기독교 신학의 바로 핵심이죠. 죽은 영 살리는 거, 이걸 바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의 목적. 그것 때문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 아닙니까? 부활 없다 그것도 없습니까? 다른 종교와 똑같고 기독교 의미가 없는 것이지. 그래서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기독교가 중요한, 바로 예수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주님께서 위대한 분이 이 땅에 오셔서 그래서 가진 고난 다 당하신 거, 오직 우리를 살리시고자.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인정받는다 하더라도 실적만 쌓고 사람들 앞에 유명하다고 인정받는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죽은 사는 것이 아니라서 오직 믿음, 오직 예수입니다. 그래서 오직 답은 예수고요. 하루에 바라보면 그분을 내가 마음에 영접해야 되겠죠. 영접된 것만큼 내가 믿는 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예수, 오직 믿음 꼭 명심하시면 이걸 갖다 중심을 해서 우리가 초점을 쫙 맞춰서 일을 벌리지 마시고요. 성공자는 뭡니까? 한 가지 일에 초점을 맞추고 그것도 그거 초점을 쫙 좁히죠. 그냥 좁고 깊게 합니다. 이렇게요. 못하는 사람 없니까? 그냥 그것과 더불어 다른 것도 하면서 꽤나 뭐 하는 척하는 것이지. 그러면 제 맡은 일도 제대로 못하고요. 성공자 될 수가 없습니다. 그냥 한 가지를 미치되 확 미쳐 좁고 깊게 하는 것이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이렇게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죽은 자와 산자는요, 문제가 있을 때 반응과 관점이 달라요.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무엇을 보면 무엇으로 보느냐 하는 것인데요. 죽은 자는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사단의 종이잖아요. 산자는 뭐라 봅니까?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 그래서 죽은 자는 문제가 있을 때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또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하다가 결국은 지옥 가는 것이죠. 이게 바로 진짜 문제가 되죠. 그래서 바로 죽은 자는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보면서 문제를 문제를 보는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 없어 지옥 가는 것이 이게 진짜 문제다. 참 불쌍한 짐승도 가지 않는 지옥을 가니고 영원한 고통 가운데 빠지니까 왜 태어났니? 반에서 산자는 뭡니까? 바로 믿음 그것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어떠냐. 문제가 있으면요, 하나님께서 아, 허락하셨네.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고요. 또 뭐랍니까? 아, 사단이 웃긴다 그런 얘기죠. 왜? 답이 있으니까요. 오직 예수님, 또 뭐랍니까? 아, 하나님께서 더 믿음 받으라고 먼저 허락하셨네. 그래가지고 믿음 받는 공식에 의해서 청성을 하면 그만큼 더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더 큰 믿음 받는 기회가 되고, 더불어 뭡니까? 믿음 받으면 그만큼 천국 넉넉히 가니까 구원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바로 산자는 같은 문제가 있을 때 죽은 자는 그냥 그것 때문에 근심하면서 가다가 짧은 인생 사는 동안에 근심 걱정하면서 살다가 결국은 지옥 가는데, 믿음 있는 사람 믿음 때문에 뭡니까? 그냥 문제까지도 감사하네. 항상 기뻐하면서 하다가 뭡니까? 천국 가니까 얼마나 복된 사람입니까? 영원한 성공자. 더불어 남이 뭡니까? 문제 때문에 걱정할 때 신앙 상담을 했습니다. 문제 공식 갖고 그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야. 사단이야. 답이 있어. 걱정하지 마라. 그게 뭡니까? 돈 있는 사람이 뭡니까? 못 살 때 걱정 안 해서 돈이 있으니까. 걱정하는 사람 돈이 없기 때문에 걱정하는 것이죠. 믿음 있어. 세상 살면서 걱정을 왜 할 게 따로 있지. 그래서 이와 해서 할 것 같으면 문제 공식 갖고는 해석할 것 같으면은 다 믿지 않는 자가 믿는 자가 딱 천하보다 귀한 일을 한 것이죠. 나는 예수님 때문에 천하보다 귀한 자녀가 된 거고, 또 그럽니까? 할 것 같으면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나를 도구로서 성령께서 하시기 때문에 남을 믿게 했어요. 천하보다 귀한 일을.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서 아버지가 영원히 함께 사니까 얼마나 복된 사람인가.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모두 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천하보다 귀한 자녀가 되면서 더불어 천하보다 귀한 일을 하다가 함께 들림받아 아버지가 영원히 함께 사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